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의 과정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바이엘 3권의 21번을 공부하겠습니다. 21번 하기 전에 21번이 어떤 곡인지 소리를 들어보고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부터 보면요. 오른손 가운데 도 자리에 1번 손가락이 옵니다. 그러면 3번으로 자연스럽게 미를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곡은 8분의 6박자의 곡입니다. 8분의 6박자라는 뜻은 한마디에 8분음표가 6개가 있습니다. 이 뜻이에요. 첫음이 4분음표가 나오죠. 4분음표는 8분음표 2개를 합친 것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8분음표 1개 나오고, 그 다음에 점사분음표가 나옵니다. 점사분음표는 8분음표 3개를 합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다 합치면 6개가 되는 겁니다. 박자도 8분음표 한 박으로 계산합니다. 미, 둘, 레, 도, 둘, 셋. 두 번째 마디 똑같습니다. 미, 둘, 레, 도, 둘, 셋. 세 번째 마디 레, 둘, 셋. 5번으로 솔, 둘, 파, 미, 둘, 셋, 도, 둘, 셋. 자, 이 네 마디가 반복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요. 미, 둘, 레, 도, 둘, 셋. 미, 둘, 레, 도, 둘, 셋. 레, 둘, 셋, 솔, 둘, 파, 미, 둘, 셋, 도, 둘, 셋. 자, 오른손 연습 네 마디 충분히 하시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왼손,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5번으로 칩니다. 그 다음 3번으로 미, 1번으로 솔. 다시 한번 도, 미, 솔. 또 도, 미, 솔, 도, 미, 솔. 자, 두 마디 했는데요. 처음 도, 미, 솔. 자, 이렇게 하는 반주법이 지금 처음 나왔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하세요. 도, 미, 솔, 도, 미, 솔, 도, 미, 솔, 도, 미, 솔. 자, 세 번째 마디는 도보다 한 칸 밑에 있는 시를 5번으로 치고요. 레를 3번, 솔을 1번. 시, 레, 솔, 시, 레, 솔. 자, 두 번 친 다음에 네 번째 마디는 다시 도미솔, 도, 미, 솔, 도, 미, 솔. 자, 도미솔과 시레솔 반주가 나왔는데요. 앞으로 계속 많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네 마디 연습합니다. 연결해서 쳐보면요. 도, 미, 솔, 도, 미, 솔, 5, 3, 1, 5, 3, 1. 그 다음에 C는 도보다 한 칸 밑에 시, 레, 솔, 시, 레, 솔. 다시 도, 미, 솔, 도, 미, 솔, 도, 미, 솔. 자, 이 곡 왼손은 도미솔과 시레솔 두 개의 화음이 계속 번갈아 가면서 나옵니다. 도미솔, 시레솔 연습 충분히 연습을 해주시고요. 양손으로 쳐봅니다. 처음에 3번으로 미, 왼손 도 같이 칩니다. 그 다음에 왼손만 미 치고 오른손 레하고 왼손 솔 같이, 그 다음에 도하고 도 같이 칩니다. 도, 미, 솔. 다시 한번 오른손 미, 왼손 도, 왼손만 치고 같이 레, 도하고 도 같이 도. 자, 두 마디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충분히 연습하세요. 자, 세 번째 마디는 오른손 레, 왼손은 도보다 한 칸 밑에 시 칩니다. 시하고 레, 솔 친 다음에 오른손 솔, 왼손 시, 그 다음에 레만 치고 같이 파하고 솔, 그 다음에 3번으로 미, 왼손 도미솔 도, 오른손 도, 왼손 도.
자, 세 번째 마디가 좀 어렵습니다. 도미솔 치다가 시레솔 치는 게 마치 기타 코드 바꾸듯이 바꾸는 건데 처음엔 어렵습니다. 다시요. 세 번째, 왼손 시, 오른손 레, 시, 레, 솔. 자, 오른손 솔, 왼손 다시 시. 그 다음에 파, 그 다음에 미하고 도, 둘, 셋, 또 도. 자, 연결해서 칩니다. 자, 두 마디씩 나누어서 첫째, 둘째 연습하시고 셋째, 넷째 연습하시고 잘 되면 네 마디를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네 마디를 충분히 연습을 해 주셔야 그 다음 마디가 반복 부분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마디 처음과 같습니다. 그냥 쳐봅니다. 여섯 번째 마디도 같죠? 자, 일곱 번째 마디 오른손 레, 둘, 셋, 솔, 파, 2번으로 레, 그 다음에 도, 둘, 미, 도, 둘, 셋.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만 오른손 다시 합니다. 레, 둘, 셋, 솔, 파, 레, 도, 둘, 미, 도, 둘, 셋. 자, 왼손은요, 시레솔 코드 일곱 번째 시, 레, 솔, 시, 레, 솔 다음에 다시 도미솔로. 자, 왼손은 같습니다. 앞에 부분하고 같이 쳐봅니다. 오른손 레, 왼손 시레솔, 시, 레. 자, 오른손 솔, 왼손 시. 그다음에 같이 오른손 파, 왼손 레. 같이 오른손 레, 왼손 솔. 그 다음에 도 같이 도, 둘, 오른손 미, 왼손 솔. 그 다음에 도 같이. 자, 안 되시는 분들 한 마디씩, 한 마디씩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잘 되면 두 마디 연결하세요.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 충분히 연습해서 잘 되면 다섯 번째부터 네 마디를 연결합니다.
자, 그 다음 아홉 번째 마디 2번으로 레, 둘, 셋, 솔, 둘, 파, 미, 둘, 셋, 도, 둘, 셋, 레, 둘, 셋, 솔, 파, 레, 미, 둘, 셋, 도, 둘, 셋. 자, 다시요. 뭔가 좀 앞에랑 또 같은 게 나옵니다. 사실은 전혀 다른 게 아닙니다. 아홉 번째 마디는 세 번째 마디와 같습니다. 아홉 번째, 열 번째는 세 번째, 네 번째 마디와 같습니다. 레, 둘, 셋, 솔, 둘, 파, 미, 둘, 셋, 도, 둘, 셋, 레, 둘, 셋, 솔, 파, 레, 미, 둘, 셋, 도, 둘, 셋. 자, 왼손은요, 열 번째 시레솔 화음 두 번 칩니다. 그 다음에 도미솔, 또 시레솔 화음 바뀝니다. 그 다음에 도미솔. 자, 시레솔과 도미솔이 번갈아 가며 나옵니다. 자, 처음에 어렵습니다. 코드 바꾸는 게. 자, 오른손 레, 왼손 시, 레, 솔, 시, 레, 솔, 솔, 파, 오른손 미, 왼손 도, 똑같이 도. 또 오른손 레, 왼손 시, 레, 솔. 그 다음에 오른손 솔, 왼손 시, 그 다음에 파, 레, 그 다음에 레하고 솔, 12, 12번째 마디 미하고 도. 자, 두 마디씩 나눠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두 마디를 해보면요. 열 번째 마디, 아니 아홉 번째 마디, 레, 둘, 셋, 솔, 둘, 파, 미, 둘, 셋, 도. 자, 여기까지 잘 되면 그 다음 두 마디, 레, 둘, 셋, 솔, 파, 레 친 다음에 3번으로 미, 왼손 도. 자, 네 마디를 연결해 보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네 마디는 앞에와 같습니다. 그냥 쳐봅니다. 13번째 마디부터는 앞에랑 반복입니다. 자, 악보는 처음부터 끝까지 봤는데요. 이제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처음에 천천히 연습합니다. 처음부터. 처음에는 틀리지 않고 또박또박 정확한 박자로 연습을 하시고요. 이제 손에 익숙해지면 질수록 점점 속도가 이제 빨라집니다. 약간 빠르게 치십니다. 나중에는. 자, 오늘 바이엘 3권의 21번을 공부했는데요. 21번에 대한 연습곡 동요도 같이 게시를 해 놓으니까 동요도 같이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